복제하기야말로 완벽한 과학이다.
안두인, 그 상대는 실험체.
또 시작이네. 하수인들을 준비할게요, 교수님.
아주 좋다. 이제 내 실험체의 하수인들을 정확히 복제해라.
불장난을 좀 해야 할 것 같은데.
일부 하수인들은 곧바로 공격할 수 있다. 염두에 두어라. 도구들을 전부 사용할 필요는 없다. 일부는 오히려 방해만 될 뿐이지. 가끔은 해답이 숨겨져 있을 때가 있다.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해라.
발명품이 마음에 들지.
훌륭하다. 노음 정도는 복제하기 아주 쉽지.
나쁘지 않은데. 내 악동 같은 매력까지 고스란히 복제하라고.
이봐! 부드럽게 다뤄달라고! 우, 고마워. 뭔가 느낌이 이상하긴 했거든.
내 방패는 아르거스!
조심해. 난 연약하단 말이야.
브라보! 하나를 가르치면 둘은 아는군. 이제 네 진짜 실력을 확인해 보겠다.